이번 영상에서는 사 단원 자극과 반응 전체 내용을 총정리하는 교과서 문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영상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 사 단원 내용을 정리하는 영상이 업로드 되었고요. 두 번째로 사 단원 내용을 정리하는 교과서 문제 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부터 교과서를 열고 매 페이지에 있는 교과서를 열어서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문제는 교과서 백삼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빛 자극은 각막, 괄호, 유리체, 망막, 시각세포, 괄호, 대뇌 순으로 전달되어서 물체를 보게 됩니다. 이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찾아봅시다. 첫 번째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바로 수정체입니다. 빛 자극은 각막을 지나 수정체를 통과한 후 유리체를 거치고 망막에 상이 맺히게 됩니다. 이때 망막에 있는 시각세포가 빛 자극을 받아들이고 시각신경을 통하여 대뇌로 전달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물체를 보게 됩니다. 다음 문제 교과서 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주변이 어두우면 동공은 커지거나 작아집니다. 이 둘 중 알맞은 말은 주변이 어두울 때 동공은 커집니다. 주변이 어둡기 때문에 눈에서 받아들이는 빛의 양을 늘려야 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주변이 밝으면 동공의 크기는 작아집니다. 주변이 밝기 때문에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을 더 줄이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교과서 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소리 자극이 전달되는 과정입니다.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을 찾아봅시다. 소리 자극은 귓바퀴, 외이도를 지나 괄호를 통과하고 귓속뼈, 괄호, 청각세포, 청각신경, 대뇌 순서로 전달되어 소리를 듣게 됩니다. 첫 번째 괄호에는 고막, 두 번째 괄호에는 달팽이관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리를 들을 때 소리를 잘 모아주는 귓바퀴, 소리는 외이도를 지나 고막에서 진동한 후 귓속뼈에서 진동이 증폭되어 달팽이관으로 전달되고 달팽이관에 있는 청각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여 청각신경을 통해 제뇌로 전달되게 됩니다.
다음 문제 백삼십오 페이지입니다. 피부 자극이 느껴지는 순서입니다. 피부 자극은 피부의 감각점에서 받아들이고 감각점에서 느낀 자극을 감각신경, 대뇌 순서로 전달되어서 피부 자극을 느끼게 됩니다. 다음 문제는 교과서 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어떠한 물질의 자극이 혀의 맛봉오리, 맛세포, 미각신경, 대뇌 순서로 전달되어 맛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맛을 느끼는 물질은 바로 액체 물질입니다. 액체 물질 자극이 혀의 맛봉오리 맛세포에서 받아들여 미각신경을 통해 대뇌로 전달되게 됩니다. 다음 문제 백삼십칠 페이지입니다. 냄새를 맡게 되는 과정에서 콧속 윗부분의 후각상피에서 후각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후각세포에서 받아들이는 자극은 바로 기체 물질의 자극입니다. 기체 물질의 자극을 받아들여 후각신경과 대뇌로 전달되어 냄새를 맡게 됩니다. 다음 문제 교과서 백삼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옳은 것은 O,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빛은 동공을 통해서 눈 안쪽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설명은 맞는 설명입니다. 두 번째, 황반은 망막에서 시각세포가 없는 곳이라고 합니다. 이 설명은 틀린 설명입니다. 망막에서 시각세포가 없는 곳은 황반이 아닌 맹점이라고 부릅니다. 세 번째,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는 수정체가 얇아진다고 합니다. 이것은 옳은 설명입니다. 반대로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볼 때는 수정체가 두꺼워집니다. 주변이 밝아지면 동공이 커져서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주변이 밝아질 때 동공이 커지는 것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동공이 커지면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이 증가하게 됩니다. 다음 문제 교과서 백삼십구 페이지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 중에 옳은 설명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역, 고막의 진동은 귓속뼈를 지나면서 증폭된다고 합니다. 기역은 맞는 설명입니다. 니은, 피부에 얼음이 닿으면 냉점에서 자극으로 받아들여 차가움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피부에 있는 감각점 중에서 차가움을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냉점이므로 니은은 옳은 설명입니다.
디귿, 소리를 들을 때에는 반드시 반고리관과 전정기관이 관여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옳지 않은 설명입니다. 여기에서 반고리관과 전정기관은 소리를 듣는 청각기관이 아닌 몸의 균형을 이루는 평형감각기관이기 때문입니다. 다음 교과서 백삼십구 페이지 문제, 옳은 것은 O, 옳지 않은 것은 X로 표시하겠습니다. 일 번 후각세포는 액체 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인다. 이 설명은 옳지 않습니다. 후각세포는 액체 물질이 아닌 기체 물질을 자극으로 받아들입니다. 이 번 혀 표면의 돌기 옆면에 있는 맛봉오리에 맛세포가 모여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옳은 설명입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은 모두 끝이 났고요. 이번 시간 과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과서 백오십육, 백오십칠 페이지에 있는 스스로 최종 점검하기 문제 중 개념 적용하기 일, 이, 삼 번 그리고 핵심 역량 더 키우기 육 번 문제 총 이렇게 네 문제를 연습장 혹은 노트에 풀어서 사진으로 찍어서 업로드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로 모두 끝났고요. 지필평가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기대합니다.